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에스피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점을 올리면서 이렇게 상승을 해주고 있는데 같은 저항 라인에서 계속 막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. 지금 여기 라인에서 오늘 좀 여기 라인까지 올라와 줬는데 지금 여기 라인에서 꼬리를 많이 단 거는 하방 압력이 좀 높아서 다이긴 했지만 한 번 더 저점을 올려주면서 상승이 나와줬다는 거는 이 구간을 돌파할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거든요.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꼬리를 남기는 와중에도 고점을 이렇게 낮추면서 추세를 형성을 했는데 여기 라인을 돌파함과 동시에 지금 여기 구간을 돌파해서 안착만 해준다면 한 파동 크게 상승을 해줄 가능성이 높아요. 이 구간은 여러 번 못 뚫었던 라인이기 때문에 요번에 뚫고 안착만 해준다면 크게 올라갈 수 있거든요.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이 라인을 돌파해서 안착을 해줄 거라고 보고 있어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100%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